자, 72번 문제. 자, 우리는 과학자가 될 게 아니니까 이런 문제를 너무 부담 느낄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감수분열이니 아니면 체세포니 이런 거는 그냥 생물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고, 우리는 뭐에만 집중하냐면 수에만 집중하면 돼. 쫄 필요 없어, 친구들아. 이거 박살 낼 수 있는 문제야. 자, 봅시다. 세포 하나는 하루 동안에 두 개 분열된다. 그 한 개가 1일 후에는 두 개, 2일 후에는 네 개. 이 한 개가 15일 후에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자, 이거 그냥 한번 봐보자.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친구들아, 봐. 지금 그냥 숫자를 적어보자고. 원래는 하나였어. 지금 하나였지. 근데 1일 후에는 몇 개가 됐어? 두 개가 됐죠. 그리고 2일 후에는 몇 개가 됐어? 네 개가 됐죠, 지금. 자, 그리고 3일 후를 보자. 3일 후가 되면 여기서 또다시 어떻게 되겠어? 감수 분열을 해서 요렇게 세포가 두 개씩 또다시 나뉘어지겠지. 그럼 3일 후에는 몇 개가 돼? 8개가 되죠. 자, 그러면 이 정보를 이 밑에다 적어보는 거야. 그래서 뭐란다? 패턴을 파악해보자고. 자, 1일 후에는 몇 개가 되냐면 2개, 2일 후에는 몇 개? 4개, 3일 후에는 몇 개? 8개. 지금 나는 언제 알고 싶다? 15일 후를 알고 싶다라는 거야. 자, 이제 앞으로 친구들이 고3까지 계속 하게 될 건데, 자, 뭐냐면 고2, 고3 애들이 이거 모르면 완전 등신 병신 돼버리거든. 예를 들어서 고3이야, 고2야. 그런 언니, 누나야, 형아가 32라는 숫자를 보면 뭘 생각하냐면 2의 5승을 생각할 거고, 만약에 128이라는 수를 보면 얘는 2의 7승을 생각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2의 거듭제곱꼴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2의 거듭제곱꼴 수를 보게 되면 이런 게 연상되어서 이 값으로 무언가 식을 풀어나가게 될 건데, 친구들은 지금 뭐냐면은 아주 초보자기 때문에 지금 그게 불가능한 거야. 안 보이는 거지. 아, 그냥 20 곱해지는구나 해서 2를 갖다 계속 곱하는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걸 보게 되면 2의 거듭제곱 20 곱해지잖아. 20 곱해지는 거니까 거듭제곱꼴을 배웠으니까 거듭제곱꼴로 나타내봐라. 그러면 얘는 2의 제곱이고 얘는 2의 3승이 될 거야. 그만해도 돼. 여기에 1은 숨어 있다고 보자고. 아, 하면 1일 후면은 지수의 1이 되고 2일 후면 지수의 2가 되고 3일 후면 지수의 3이 되잖아. 그러면 15일 후면은 믿어야지. 지수에 뭐가 되겠다? 15가 쳐붙겠구나. 아, 그럼 2의 15승을 쌤이 얘기했지. 수의 거듭제곱은 어떻게 하라? 계산을 해서 답을 적으라고 했어. 수의 거듭제곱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2의 16이면, 아, 2의 16은 너무 크고, 2의 만약에 4승이면 어떻게? 2의 4승으로 적으면 안 돼. 16으로 답을 적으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2의 15승은 너무 크니까 문제에서 어떻게 돼? 봐봐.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시오라고 이렇게 조건이 제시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경우는 2의 15승을 직접 푸는 게 아니고 2의 15승이라고 답을 적으면 걔가 답이 되겠죠.